자, 이 짬타님의 정신세계를 분석을 해봤는데 굉장히 위험한 상태예요.
총알, 총알! 데칼코마니. 쫙!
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오디오를 보세요.
쫙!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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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들리십니까? 이 소리가 들리십니까? 저는 단 한마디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단 한마디도.
저는 그간 수많은 저격과 인성질에 멘탈이 매우 강해진 사람입니다.
네네. 아, 역시.
저격너들이 만들어낸 괴물 짬타수아. 저격너들이 만들어낸 괴물 짬타수아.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앉아있어 버리기.
앞채.
달려라.
한 방이었네.
<laughs> 데칼코마니. <laughs> 데칼코마니. 아, 살구님 지금 마이크 껐다 켰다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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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 껐어, 잠깐.
짬타님 뭐라고 하셨어요? 아까 안 들렸는데?
어? 아까 안 들렸어요?
네.
아니야, 아니야. 뭐 말하는지 모르겠다. 말을 많이 해가지고. 초대 안 오시는데? 한 번 더 할게요.
분명히 그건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디스코드 이렇게 마이크 켜놨다가 꺼놨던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여기 디스코드 막 깜빡깜빡 하거든요.
네. 네.
여기 마이크 부분이.
아하. 네네네.
이런 거에서 저한테서 벗어날 생각하지 마세요.
아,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네, 시청자들한테 리액션 해준 거야, 리액션.
저 이런 거 되게 잘 보거든요. 아, 당연히 그런 거 해드려야지.
예. 그쵸, 그쵸.
그럼요.
그럼요.
소중한 거니까.
그래요. <laughs> 예.
<laughs> 딩딩딩.
아, 돈 주는 것만 썼어.
좋은 퍽이 아니구만.
예.
데바데 너무 재밌다. 역시 갑이 되는 세상은 너무 살기 좋은 것 같아. 맨날 을이 되는 세상에서 살다가 갑이 되는 세상에서 너무 좋아.
의리되는 세상은 뭐죠?
살인마 할 때요.
아하.
게임이다. 기디언 고기공장. 나 잘 모르는데.
여기 좀 위험해.
어째 뭐야? 아, 뭐지? 쟤 약간 이상한데?
아, 덕구가 지금 여기 와서 빨리 발전기 키라고 살려준다고 그러겠네. 근데 믿으세요. 신뢰, 신뢰, 신뢰. 이 데바데에도 상호 신뢰란 게 있거든요.
아, 저기네.
네, 여기, 여기, 여기. 이거를 키라는 거야.
왜?
가끔 살다 보면은 살려주고 싶을 때가 있어.
뭐 하는 사람이지? 짬청자라고? 짬청자에는 이런 사람이 없는데? 우리는 이런 거를 치업으로 여기는데?
아하. 그럼 살청자인가?
나를 평범한 여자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다, 이 녀석. 나를 살려준 대가를 톡톡히 치르도록 해주지.
<laughs>
이 녀석. 아비 나한테 이런 치욕을 선사해? 두 번 다시 나를 살리고 싶지 않도록 내가 마음을 다시 다짐하게 만들어주지.
안 되겠다. 저 나가서 관전할게, 그러면.
해!
해! 해!
오해받지 않도록. 저랑 똑같은 옷이니까 <laughs> 오해받지 않도록.
똑똑히 알았을 거예요. 저 수아라는 계집년은 절대 살려서 보내면 안 돼.
<laughs> 아하.
이런 식으로 알았을 거야. 안 돼. 이지는 치면 안 돼요. 여기 아무리 그래도 상도덕이라는 게 있어. 이지는 하는 게 아니야. 그건 정말 나쁜 행위예요. 이지는 매튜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비매너 행위예요.
이지하면은 밴 당한대. 소프트 밴.
이지하면 밴이야. 아무리 성 쓰레기인 나도 이지는 안 해요.
으흠. 선을 지킨다.
저는 인간으로. 그렇죠. 이지 신고하려면 비디오가 있어야 돼요? 스샷이 아니라?
그래야 된대요. 그게 조작할 수가 있어가지고.
매튜 정말 당신이란 제작자 손이 많이 가는 친구로군.
아유.
후후 까다로워.
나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그래서 더 참고하고 싶어. 후후.
<laughs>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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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군이 힘드세요? 그러면 우리 마인크래프트로 요양 갈까요?
아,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젊은 양반이 체력이 많이 후달리시네. 쪽에 자동님이랑 김도님은 저랑 5시간, 6시간씩 해도 아무.
네. 아, 진짜요? 다시 6시간 했다고요?
네.
아.
젊은 양반이 벌써부터 이래서야 쓰나. 아유, 이거 치킨 사다 드려야겠네. 묵국 이거 팩에다가 해가지고 좀 택배로 좀 보내드려야겠다.
아.
빨대로 이렇게 쪽쪽 빨아 드실 수 있게.
이상하다. 데바데 10시간씩 해도 괜찮던데.
인터넷 보면 묵국을 따로 판다고요? 아, 근데 진짜 살군이 묵국을 좋아하세요?
아, 묵국이요? 아, 그냥 치킨 먹을 때 좋아하는 거지 뭐.
네.
진짜 막 밥에 비벼 먹고 이러잖아요.
아니, 저는 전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예.
정말로.
아, 그리고 근데 막 사다 주시고 막 안 그래도 돼요. 예.
제보가 왔는데 밥 말아 먹은 적이.
다 유언비어, 유언비어.
왜요? 밥 말아 먹을 수도 있죠. 오고오고 잘 먹는다. 저는 잘 먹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네네. 아, 잘 먹는 사람 좋지요.
이렇게 밥 이렇게 말아 드셨구나.
좀 유언비어가 난무하네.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와!
나갔다 가야 돼.
아니 이 판 너무 악랄하다. <laughs> 아니 이거 우리가 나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이거 너무 잔인한데?
뭐야 이거.
이거 솔직히 너스나 이거 변전 나온다. 이건 인정해줘야 돼.
이건 너스 나와도 무죄지. 사클로뎃. 내가 또 한국인이야. 그리고.
<laughs>
<laughs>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사흑로대 모인 거는 또 처음이라 제가 당할 때는 기분이 참 더러웠는데 이거 제가 직접 가해자가 되니까 좀 느낌이 감회가 좀 새롭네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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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게 우셨구나. 바로 옆에서 태어났다.
그러면요, 개인 취향인데 맛있을 수 있지.
그치, 그치.
응. 응.
나도 이제 앉아 다닐 수 있다.
아, 근데 이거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누가 살구님 모르겠다.
그러네.
저 지금 여기 입구 처음에 시작했는데.
아, 저랑 좀 다른 분인 것 같아요.
뛰어가는.
저는 이제 다른 클로뎃 꽁무니 쫓아다니고 있거든요. 약간 렉이 있다. 됐어. 루인이 있네.
아.
짬타님 걔랑 같이 돌리고 계세요. 저 이제 감시 가능하거든요. 감시 벗겨서.
네.
짬타님이 뭐하고 계시는지 일거수일투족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에? 아우, 아우.
런고인가요?
네, 런구예요.
아하. 그냥 때렸어. 그냥 평타를 때리네. 런구인데.
누가 맞아줬나봐.
이상한 친구네.
김치만두 맡겨도 돼요?
김치만두 제가 부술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저 김치만두 잘 모르겠어요.
이 맵은 나도 안 해오긴 했는데 대충 가다 보면 있겠지. 여러분, 이 맵 킹치만두 어디 뜬다 그랬지? 나 맨날 말해주는데 까먹어. 그랬나? 아, 지금 쫓기고 있거든요? 킹치만두는 네, 조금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요? 알겠어요. 근데 괜찮아요. 저 지금 거의 반만 이렇게 올려놨어요.
아하.
중앙 쪽도 상당히 발전기가 많이 있어요.
살인마가 굉장히 하수인 듯 하네. 하수.
살구님한테 다 하수 아니에요?
아니야, 중수도 있어.
문 여는 곳 화장실 2층 환자실 이렇게 있다던데 루인이?
아니, 무슨 미션 하나? 능력 안 쓰고 잡기. 쓴다.
일단 발전기 하나 돌렸어요.
좋아요, 좋아요.
왜 그냥 때리지?
그니까 하수야. 그래서 하수야. 런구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네. 능력을 써야지.
미션인가 보다. 돈. 이거 발전기 누구야? 살구님은 아닌 것 같아.
저는 쫓기고 있어요.
나 이거 루인 파멸 체크 좀 잘하는 것 같아. 아, 쟤가 내가 한 거 깎아놨어. 나도 깎았어. 나도 깎았어.
포기를 안 해. 포기해라.
쟤도 깎았어.
한 번 더 돌아 이거.
됐다. 돌렸다. 런구 불쌍하다.
이것이 배짱이다.
런구 불쌍하다 이제. 이제 못 이기겠다 이제.
한 더 맞으시고. 아으 아으까지. <laughs> 아으 아으. 2단 콤보다 이 녀석아.
아우 아우.
아니 런구가 능력을 한 번도 못 쓴다는 게 말이 돼? 이상한 친구야.
어디 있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발전기가? 발전기 찾아야 되는데.
안되겠다. 포켓몬 세트로 가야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포켓몬 센터는 어디예요?
약간 그런 곳이 있어요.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아늑하고 좋은 곳 있어요.
굉장히 다급하게 누르시네요.
원래 이렇게 박력 있게 넘어야지 잘 돼.
왔다. 여기 근처에 있다. 저기 있다.
열심히 도망치고 있거든요. 아, 이걸 반대로 오네. <laughs> 이 친구 진짜 초보인가 보다. 런구 처음 해보나 보다.
중앙 2층? 거기가 포켓몬 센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중앙 2층 거기. 거기가 되게 아늑하고 좋아요.
혹시 밸런스 느끼고 막 인성질하는 거기?
그죠, 맞아요, 맞아요.
생각만 해도 열받아.
아니, 왜 계속 쫓지? 저 친구는 포기를 모르는 건가? 아니.
불쌍해. 저 친구 계속 저기만 쫓아가고 있어.
정신이 아득해진다. 왜 포기를 안 하는 거야?
다 돌렸어요.
아, 다 돌렸어요? 문 좀 닫으세요, 문 좀.
쿵쿵꽝 쿵쿵꽝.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 레디를, 아니 이거는 아니 저 런구를 좋아할 이유가 없어. 왜냐? 차 흙로뎃인데 이거를 레디를 박았다는 것은 그 용기가 이미 가상하고 칭찬을 받을 만합니다.
일로 오세요, 살구님. 그게 저예요.
네네네.
여기, 여기.
계단으로 피한 다음에 잘 왔어요.
내가 먼저 봐! 왜 그거 어떻게 해요?
됐어!
나도 알려줘.
에?
그거 힐리스.
뭐 알려드릴까요?
그거 힐리스 나도 알려줘. 힐리스, 힐리스.
휠리스가 뭐야?
그 막 이렇게 다리 안 움직이면서 이렇게 쭉 이동하는 거.
아, 그건 버그야, 버그.
판자 내리고 나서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냥 버그예요. 판자 내린 다음에 생기는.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예.
아, 그래요?
힐리스, 아, 그거. 운동화에 그거 있어. <clears throat> 밑에 달려서.
아, 나 휠리스인 줄 알았지.
<laughs> 힐리스 한 십몇 년 만에 듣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솔직히 십몇 년은 아니죠, 선생님.
아유, 예? 아닌가? 짬타님 이제 그거 하러 가실래요?
마인크래프트요?
네, 마크로 요양원 가시죠?
네, 저 좋아요. 이제 요양하고 싶어졌어요.
네, 오늘 굉장히 알찼네요.